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공학부의 강필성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pre-trained 모델의 가장 마지막 순서로서 GPT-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번 전체 챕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GPT-2는 이제 그 논문의 제목은 뭐였냐면요. 그 Language Models are Unsupervised Multitask Learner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논문에서 이제 출판이 된 거고요. 원래 OpenAI에서 만들었던 이제 GPT 모델의 그 다음 버전입니다. 지금 이제 흐름을 살펴보면 처음에 엘모가 나왔고요. 그 다음 앨런 AI에서, 그 다음에 OpenAI에서 GPT를 발표를 했고요. 그 GPT랑 똑같은 파라미터 구조를 가지고서 이제 BERT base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GPT보다 훨씬 더 잘 한다고 구글에서 만들어내니까 OpenAI에서도 다시 한번 반격을 이제 한 거죠. GPT-2를 만들어 가지고 BERT보다 우리가 더 잘해 라는 걸 이제 보여준 겁니다. 그 뒤로도 지금 많이 나와 있는데 이 수업에서 전부 다 하다 보면은 이 pre-trained 모델만 한 학기 내내 해야 되니까 이 여기까지만 하고 뒷단에 나오는 알고리즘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논문을 보면서 보시면서 공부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작년 2월 4월 14일이죠. 그러니까 1년 한 3개월 정도가 지났네요. 2019년도 2월에 이제 이 GPT OpenAI 홈페이지에 이러한 이제 기사라기보다는 이제 자료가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공개된 자료에서 나타나는 게 뭐냐면 요 네모칸 쳐져 있는 게 실제로 사람이 작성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주면 이 OpenAI에서 말하기를 자기들이 만든 GPT-2가 그 다음 영역에 해당하는 것들을 다 생성을 하더라. 그런데 이 생성된 내용이 굉장히 그럴듯하고 context를 봤을 때 의미도 어느 정도 이제 가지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진짜 사람이 쓴 글처럼 보이더라 라는 걸 이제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GPT-2 모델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았었는데요. OpenAI라는 이 조직의 이름부터 딱 보시다시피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을 이제 그 전체 public하게 공유하고자 하는 취지로 만들어진 조직인데도 불구하고 OpenAI에서 GPT-2 모델에 대한 소스 코드를 공개를 거부를 했어요. 모델, 그 full 모델을 공개를 하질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 너무나도 그럴듯하게 생성을 함으로 인해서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잘못된 뭔가 악용될 소지가 다분하니 공개하지 않겠다라고 처음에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full 버전이 언제 공개가 됐냐면 실질적으로는 이제 거의 뭐 이제 모드 small 모델이 나온 이후에 9개월이 지나서, 그러면 거의 2월부터 해서 하면 11월 정도가 됐겠죠. 9개월이 지나서 결국은 release가 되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OpenAI에 관련된 뭐 이것은 이제 올해 2월에 나온 기사입니다. 저도 이제 페이스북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접하다가 링크를 보고 한번 읽어봤는데 이 OpenAI 조직에 대한 몇 가지 뭐 그 약간은 뭐 가십적인 내용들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이제 논란의 여지가 되는 글들이 있어요. 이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핵심은 뭐냐면 OpenAI에서 GPT-2 모델을 개발했을 때 최소한 저자들은 또는 그 해당 조직에서는 이 생성 모델 자체가 매우 사람이 쓴 것과 비슷하게 그럴듯한 것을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좋은 의도가 아닌 나쁜 의도로 이용을 했을 때 그 의도를 막을 방법이 없다. 그래서 우리들은 모델을 공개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할 만큼 성능의 우수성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GPT-2는 어떤 그 새로운 아키텍처가 사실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GPT 아키텍처랑 똑같아요. 거의 똑같은데 다시 말하면 decoder only transformer의 구조인데 대신 앞서서 사용을 했던 BERT나 GPT-1이라고는 안 하지만 그냥 GPT에 비해서 훨씬 더 대용량의 dataset을 이용을 해서 학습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GPT-2 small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BERT base 모델 그리고 GPT 모델과 똑같은 케이스고요. GPT-2 medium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것도 이 조직 간의 어떤 그 자존심 싸움을 하는지 345 100만 개, 그러니까 3억 4,500만 개 파라미터를 갖고 있는 게 결국은 잘 따져보면 뭐랑 같은 거냐면 거의 이 파라미터의 수가 BERT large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구글에서 먼저 싸움을 건 거죠. BERT base 모델이 GPT랑 똑같다라는 걸 강조를 하면서 같은 구조일 때 우리 게 더 좋아. 그리고 그것보다 더 좋은 large 모델 만들었어 라고 했더니 OpenAI에서는 그래? 그러면 우리도 니네가 가지고 있는 BERT large 모델과 똑같은 구조를 만들어 줄게. 근데 우리는 그걸 large라고 안 해. 우리는 medium이라고 할게. 그리고 나서 7억 6,400만 개, 762 million 파라미터를 가진 GPT-2 large 모델도 배포를 하고요. 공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extra large라 그래서 large 모델보다도 2배 가까운 이제 파라미터를 갖는 이제 15억 4,200만 개의 파라미터를 갖는 게 GPT-2 extra large 모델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그런 상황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정말로 사람이 만든 것처럼 그럴듯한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거를 웹페이지를 가서 실제로 GPT-2를 통해서 language model을 이제 학습을 아니 generation을 시켜주는 이 데모 페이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하는 내용을 이제 여기에 있는 게 이제 실제 문서죠. 여기에서부터 every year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요 finally까지를 이제 입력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가능성이 높은 top 5 단어를 내어주는데 will finally니까 이제 문법적으로 봤을 때는 뭐 be, become, make, match, win 뭐 다 그럴듯한 얘기인데 실제 정답인 arrive는 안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예시를 뭐 제가 GPT-2를 제가 이것보다 더 좋은 모델을 구조를 계산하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디어를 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물론 이제 좋은 모델이지만 사람들한테 이 저자들이 주장하는 것만큼 정말 완벽한 모델인가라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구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부분들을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 piece들을 떼어다가 집어 넣어보면 그 다음 단어 정확한 원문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제 뭔가 의구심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참고 삼아 저도 저희 학생들한테 이런 그 push를 하고 있진 않나 반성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오늘의 교훈은 뭐냐면 이런 거 이렇게 앞에 C자 붙은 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보여주면 엄청 쉬운 줄 알아요. 무조건 다 되는 줄 알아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이제 처하게 되냐면 이제 굉장히 고생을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겁니다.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이러한 어떤 비전을 가진 리더들이 앞으로 나가야지만이 기술이 발전합니다. 그건 100% 동의하는 부분이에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곧 이 상용화가 될 거라고 10년 전, 20년 전부터 믿고 그 꿈을 쫓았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기술이 발전을 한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근데 차이점은 뭐냐면 그 자율주행 자동차를 한 10년, 20년 길게 보고 연구하는 게 아니라 당장 다음 달에, 지금 우리는 이제 인공지능 모델 자체도 없는데 다음 달에 자율주행 자동차 내놔라 뭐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time frame을 가지고 있을 때 이제 고생을 한다는 얘기죠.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transformer의 구조 다시 한번 보자면 원래는 이제 인풋에 대해서는 self multi-head self attention이 적용, multi-head attention이 적용된 인코더 구조를 쭉 먼저 쌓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디코더 단으로 넘어갈 때는 디코더 자체에서는 masked multi-head attention과 인풋과 그 디코더 간의 multi-head attention 그리고 feed forward neural network로 이루어진 디코더를 쭉 쌓아서 이제 최종적인 아웃풋을 냅니다. 그런데 GPT-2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에 해당하는 이제 디코더만을 가지고 오고요. 인풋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인풋과 인풋 단에서 인코더 단에서의 그 벡터들과 디코더 단에서의 벡터들 사이에서의 attention은 사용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 transformer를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결국은 transformer가 베이스가 돼서 GPT-2는 디코더를 사용한 것이고요. BERT는 인코더를 사용했고 수업에서 사용하지는 않지만 Transformer XL 같은 경우에는 뭐 recurrent decoder를 사용을 하고 결국은 어떤 특정한 이 인코더 또는 디코더의 구조를 이렇게 쌓아요. 어떻게 얼마만큼 쌓느냐? 그냥 우리가 practically 할 수 있을 만큼 높게 쌓아요. 그리고 그렇게 쌓은 구조에다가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이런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때려 부어서 집어 넣어서 그리고 굉장한 연산 능력을 가진 컴퓨팅 자원을 쏟아 부어서 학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이 부분이 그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어떻게 보면은 좌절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도 한데 연구실에 저희도 이제 저도 학생들한테 연구비를 가지고 이제 서버나 아니면은 계산 연산 자원을 최대한 충분하게 마련해주기 위해서 지도교수 입장에서는 많은 노력을 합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구글이 가지고 있는 컴퓨팅 파워만큼을 당장 마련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가지고 있는 컴퓨팅 자원의 한계가 미리 서로 너무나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구현한 구조를 쉽게 쉽게 확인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아껴가면서 이렇게 hungry 정신으로 찾아가야 되느냐라는 거에서부터 출발점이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지요. 그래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많은 사람들, 많은 연구자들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심지어 어떤 얘기도 여담도 있었냐면 저희가 예전에 이제 어떤 분을 이제 초청 세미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구글이 원래는 이제 TPU를 돈 받고 이렇게 그 외부에 공개를 하면서 이게 연산 시간에 따라서 과금을 했는데 그 과금조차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고 했더니 1년에 한 번 또는 이제 1년에 두 번 정도씩 새로운 구조의 모델을 만들어내는데 너무 구조가 복잡하다 보니까 구글 내부에서 쓰는 걸로도 TPU 사용량을 다 채워서 외부에는 판매조차 못하고 있다. 그래서 AlphaStar 같은 경우에 이 학습시키려면은 뭐 이렇게 뭐 몇 천만 원, 수백만 달러가 이제 드는 이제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는 거죠. 수억에 가까운 돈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얼마만큼 이렇게 쌓을 수 있는가라는 걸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요. GPT-2 모델들의 구조에 따라서 우선 small 모델은 모델의 dimension이 768차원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embedding 차원이 768차원이고요. decoder layer를 12개를 썼습니다. Medium 모델은 1024차원의 embedding 벡터를 쓰고요. 24개의 decoder layer를 썼습니다. Large 모델은 1280차원의 36개의 decoder layer를 쌓고요. Extra large는 1600차원의 48개의 decoder layer를 쌓는 겁니다. 그러면 이 GPT-2하고 BERT의 차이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BERT는 masked language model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서로 이렇게 방향성이 bidirectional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GPT-2는 auto regressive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각각의 토큰이 생성이 되면 그 생성된 토큰이 그 다음 토큰을 생성시키기 위한 인풋으로 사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예시에서도 이 sentence가 들어가서 A가 나오면 A가 다시 인풋이 되고요. 이걸 통해서 로봇이 나오면 로봇이 다시 인풋이 되고요. 이런 방식으로 auto regressive한 방식으로 language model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GPT-2는 이제 그 만들어진 GPT-2 같은 경우에는 1024개의 토큰을 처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토큰은 이제 우리 이 인코더 디코더 블락 여러 번 했으니까 금방 이해하시겠죠? 해당하는 그 path를 위치를 자기 자신의 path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 decoder block에서. 그래서 서로 이렇게 바뀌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1024개 토큰까지 처리할 수 있다. 그리고 이 GPT-2를 이제 그 trained 된 GPT-2를 활용하는 방식에서는 이제 첫 번째 unconditional sample을 통해서 어떤 단어 하나를 뽑아냅니다. 근데 이 GPT-2는 이제 top K라는 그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어서 단어의 첫 번째는 보통은 관사들이 많이 나오죠. The, a 뭐 이런 것들이 나올 텐데 그걸로 시작하면 너무 획일적이니까 최대한 뭐 top 5라고 하면 첫 번째 단어로서 사용될 단어들 또는 그 다음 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최대 5개까지, 아까 top 5일 때 5개의 가장 그럴듯한 단어들을 이렇게 나열을 또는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아까 웹 데모에서도 그 will finally 다음에 원래 정답은 arrive였지만 첫 번째 가능한 대안, GPT-2에 의한 대안이 be, 그 다음에 become 뭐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가 나왔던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그 다음 단계를 만들어낼 때는 이제 두 번째 패스만 이제 active 하고요. 학습을 시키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토큰을 두 번째 토큰을 처리함에 있어서 다시 해석하지 않는다. 다시 뭐 학습을 시키거나 웨이트를 다시 학습시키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GPT-2의 그 구조, 사실은 GPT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디코더에 대한 masked, 그러니까 디코더 블락을 계속 쌓아 올라간다는 건 똑같아요. 그냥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보자면 전체 vocabulary 사이즈는 5만여 개를 썼고요. Embedding 사이즈는 모델별로 다릅니다. Small일 때 768, medium일 때 1024, large 모델일 때 1280, extra large일 때 1600을 씁니다. 자, 그리고 positional encoding 같은 경우에도 이 embedding 사이즈, context 사이즈를 최대 이제 1024개까지를 이제 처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 1024개의 각각의 모델에 맞는 embedding 벡터 사이즈만큼의 positional encoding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실제로 첫 번째 토큰은 token embedding과 positional encoding을 더해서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게 이제 각각의 transformer block을 decoding block을 통해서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이 stack을 이렇게 위로 올라갈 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디코더는 masked self attention과 feed forward neural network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점점 다음 단계로 블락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옮겨가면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프로세스는 block마다 identical하다. 그렇지만 각각의 블락은 이 self attention과 neural network에 대해서 각각 다른 weight를 가지고 있다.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디코더에서의 masked self attention과 여기에 있는 요 1번과 2번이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 디코더에서의 masked self attention을 뭐 A와 그 다음에 feed forward neural network를 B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 1과 A는 1과 A는 구조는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구조 안에서의 weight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pair하고요. 그냥 같은 색으로 쓸게요. 그 다음에 E와 B의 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Masked Self Attention Layer가 되겠고요. 이게 Feed Forward Layer가 될 텐데 구조는 같지만 그 구조 안에서의 학습된 가중치가 다르다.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Self Attention이 하는 역할 다시 한번 돌아보자면 언어는 굉장히 context에 의존적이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뭐 robotics에서의 두 가지의 그 절대적 법칙인데 Second Law of Robotics를 보면 여기 이 두 개, 세 가지의 단어를 보겠습니다. It이라는 단어와 such orders와 first law를 보면 it은 결국은 뭐냐면 로봇을 의미하고요. Such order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the orders given it by human beings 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First row는 이제 전체적인 entire first row를 이제 의미하는 겁니다. 사람은 이거를 문장을 읽으면서 각각을 전부 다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를 self attention이 추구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쭉 이렇게 attention 아니 그 sequential하게 autoregressive하게 GPT-2가 진행이 되면서 it이라는 단어가 들어오면 여기에 대해서 masked self attention을 보면 자기 자신이 18%고 a와 로봇에 대해서 각각 30%, 50%의 attention score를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it이라는 단어를 처리함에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이 it이 a robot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self attention은 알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query와 key와 value에 대한 그 내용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결국은 이제 query q 그 다음에 key 이거를 이제 soft 뭐 root dk로 나눈 다음에 이거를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v까지 한 다음에 softmax 요거 먼저 하고 v까지 하는 이제 이런 이제 계산식이 있었는데 그때 query가 의미하는 게 뭐냐? 결국은 우리가 이제 그 해당하는 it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찾고자 하는 어떤 그 query가 되는 것이고요. 아니 그 요구사항 또는 뭐 어떤 그 정보가 되는 것이고요. 굉장히 여러 개의 폴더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키는 폴더의 레이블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폴더의 컨텐츠가 바로 value vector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유사한 키 벡터들을 찾아서 그 키 폴더 안에 있는 value들과의 연산을 통해서 우리가 그 필요한 정보들을 취합하겠다는 뜻이죠. 다시 한번 보시는 것처럼 query it이 주어졌을 때 A라는 폴더가 30% 기여도, 로봇이라는 폴더에 50%의 가중치를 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보면 각각의 이제 스코어 같은 경우 value vector에 대한 스코어는 이 it이라는 단어가 들어왔을 때 a와 로봇과 자기 자신이 가장 큰 값을 갖게 되고 얘네들의 선형 결합, 가중치를 이용한 선형 결합을 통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디코더 단에서 이 hidden vector들이 흘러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모델 아웃풋은 결국은 이제 이 small 모델일 경우에 768차원의 디코더의 아웃풋 벡터가 나오면 그것을 5만 by 768 차원의 embedding 벡터하고 결합을 해서, 그러니까 연산을 해서, 매트릭스 연산을 해서 output probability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될 것이고요. 그 중에 가장 이제 크게 나오는 게 the가 되면은 여기에 첫 번째로 이제 the라는 단어가 첫 번째 이제 그 단어로 산출이 되는 방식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 몇 가지 이제 그 GPT-2에서의 주의할 사항을 보면 우선 GPT-2는 이 embedding 토큰을 만드는 데 있어서 byte pair encoding이라는 걸 사용을 했고요. 이게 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학습을 할 때는 보통 이렇게 한꺼번에 이게 처음에 보면 그 헷갈릴 수가 있는데 512개 토큰을 동시에 이제 처리를 하겠다. 그러니까 최대로 처리할 수 있는 거는 1024개인데 동시에 처리하는 규모는 이제 520, 512개를 쓰겠다라는 것이고요. Layer normalization이 실질적으로 해봤더니 transformer structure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더라라는 거를 여기서 한번 보여주고 practical한 그 팁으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성능 측정의 결과를 보면 web text 이 4 billion word에 대한 web text의 training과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 perplexity가 파라메타가 커지면 이게 이제 117 million이 small이고요. 1542 million이 이제 extra large인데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붉은색으로 표시가 아니 굵은 bold 표시가 된 게 당시에 SOTA 모델보다 성능이 좋아진 건데 여기에서 보시면 이 PPL은 이제 낮을수록 좋으니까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데 반면에 또 다른 dataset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렇게까지 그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뭐 있긴 있습니다만은 zero-shot, 다시 말하면 fine tuning 하지 않고 단순히 GPT-2를 통해서 embedding을 시킨 word 벡터들만을 가져다가 토큰 벡터들만을 가져다가 다양한 이 모델링 데이터, 이 downstream task에 대해서 적용을 해봤더니 예, 이 language modeling dataset에다가 적용을 해봤더니 굉장히 잘하더라. SOTA 모델보다 잘하더라. 결국 이 표에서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training dataset에 없는 그 답을 QA task 같은 경우에 내어줄 수 있는지를 한번 봤을 때 실질적으로도 이 텍스트를 통해서 잘 이렇게 내어주고 있더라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이 페이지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그 pre-trained 모델을 통해서 BERT 모델 설명했고요. 이 전에 이제 post BERT니까 BERT 전에 이 앞단에는 이제 GPT가 있었고요. 그 앞단에는 이제 ELMo가 있었겠죠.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GPT-2까지 지금 커버를 한 겁니다. 근데 그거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읽어야 되는 논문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은 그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다소 좀 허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뭐라 그럴까 좌절감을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X축이 시간의 축이고요. Y축이 파라미터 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올 초에 만든 TNLG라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어진 건데 지금 이 강의를 통해서 제가 설명드린 방법론이 어디에 있냐면 ELMo가 여기 바닥에 붙어 있고요. GPT가 여기에 있고요. BERT Large 모델이 여기 있고요. Transformer가 지금 여기서 보면 GPT-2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만큼에 해당하는 내용들, 그러면서 점점 점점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 버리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GPT-2의 그 파라미터 수가 아까 1500 million, 그러니까 1.5 billion인데 TNLG 여기에 있는 이 논문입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게 지금 대략적인 이 파라미터의 수가 17 billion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 15배 이상. 그러니까 GPT-2의 2 extra large 15배 이상이 되는, 15배가 아니죠. 11배, 11배 이상이 되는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이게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이제 만약에 pre-trained된 모델이 공개가 되면 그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산업공학 전공이니까 downstream task라든지 또 다른 도메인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 아이디어를 찾아보는 게 여러분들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GPT-2 모델에 대한 설명도 마무리를 하고요. Pre-trained 모델에 대한 챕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